안녕하세요. 또 뵙네요.
사실 저번에
그러니까요.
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모르겠어가지고 정말 이런 얘기는 또 오랜만에 듣네요. 오랜만에 생각해서 어떻게 보면 다른다는 얘기 좀 오랜만에 들어서 되게
잘 나왔나요?
그러니까요.
감사합니다.
마무리하겠습니다.
맞아요. 한 주 쉬어간다더라고요. 음, 그래도 명절은 다 같이 잘 보내야 되니까 푹 쉬어요.
들려요?
오, 네, 본집에 안 간다면은 그러도록 할게요.
네.
자, 마무리하고 이동하겠습니다.
끝났다. 고마워요. 안녕.
아, 고마워요. 우리 음.
아,
안녕.
제가 제일 많이 축하를 받은 것 같죠, 멤버들 중에서.
그니까요. 삼 일째 보네요.
저는 항상 감사하죠.
와.
타이밍이 참 잘, 잘 태어나야 되더라고요.
오늘? 오늘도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?
아, 그래요? 아, 저는 생일날이 뜻깊은 이유가 멤버들이 아홉 명이 결성된 날이기 때문에 뜻깊은 것 같아요.
인기가요. 오늘 제가 엔딩 요정이었잖아요. 고마워요. 저도 오늘 엔딩 잡힌다는 말 듣고 이렇게 했는데 생각보다 그 텀이 짧더라고요.
고맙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마지막에 웃었는데 그 웃는 게 도중에 짤, 잘려가지고 약간 당황했어, 나는. <laughs> 그쵸. 근데 추석이어가지고, 그쵸. 네, 명절 때 푹 쉬고 이제 또 열심히 해야죠.
감사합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
들려요? 지금, 지금 말 들리지 않아. 들리지 아. 네? 그니까. 저번 주요? 아, 그래요? 아, 매차 때 온지는 기억은 안 나는데 항상 와주시는 거 알죠? 아, 무대요? 아, 진짜 역시 인가가 장난 아니죠?
네. 아, 나도 가고 싶다, 생일 카페. 진짜요?
이동하겠습니다.
저를 축하해줬어요? 고마워.
네.